천로역정 제일 부 구. 겸손의 골짜기. 그가 이제 떠나야겠다고 말하자 그들은 기꺼이 동의하면서도 출발하기 전에 우선 병기고에 더 한 번 더 가보자고 권했다. 크리스천이 그들과 함께 창고에 다다르자 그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크리스천의 몸을 꿰뚫을 수 없는 투구와 갑옷 등등으로 그를 무장시켜 주었는데 이는 길 가는 도중에 부딪힐 온갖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중무장한 크리스천은 친구들과 함께 문으로 달려가서 그동안 순례자들이 지나가지 않았는지 물어보았다. 문지기가 한 순례자를 보았다고 대답하자 자애가 혹 그가 누구인지 알고 계세요? 하고 물었다. 문지기, 이름을 물어보았더니 믿음이라고 하더군요. 크리스천, 아, 제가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저의 고향 사람이자 저와 가까이 살았던 이웃입니다. 그는 제가 태어난 곳에서 온 사람입니다. 그가 얼마 정도나 앞섰을까요? 문지기, 지금쯤 산 아래턱까지 내려갔을 겁니다. 크리스찬, 아, 착하신 문지기님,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하사 제게 베푸신 온갖 친절로 인하여 더욱 많은 은혜와 축복을 당신께 더해주시기를 여러 가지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를 마치고 크리스천이 출발하려고 하자 신중, 분별, 경건, 차이가 산 아래까지 동행하겠다고 나섰다. 그들은 산 아래턱에 다다를 때까지 이전에 하던 이야기들을 다시 계속하면서 함께 걸어갔다. 그러자 크리스천이 올라올 때도 몹시 힘들고 어렵더니 내려가는 길도 몹시 위태롭군요. 하고 말했다. 그러자 분별이 대답하기를 예, 물론이지요. 지금 당신께서는 겸손의 골짜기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위태로울 것입니다. 도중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아주 조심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세 처녀가 이구동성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나온 거지요. 라고 덧붙였다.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내려갔지만 그래도 한두 번 미끄러지고야 말았다. 크리스찬이 산 아래 다다랐을 때 네 사람의 선한 동행자는 그에게 빵 한 덩어리와 포도주 한 병, 건포도 한 송이를 건네주었다. 그리고 나서 나, 그는 그의 길을 갔다. 그런데 이 겸손의 골짜기에서 크리스찬은 난간에 봉착하고 말았는데 채 얼마 더 나아가기도 전에 한 추하게 생긴 괴물이 그에게 다가오는 것이었다.
이 괴물의 이름은 아볼루온이었으며 두려움에 사로잡힌 크리스천은 돌아서서 도망쳐버릴까 아니면 맞서볼까 망설이면서 마음이 몹시 산란해졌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보니 가슴바지 갑옷만 입었지 등은 가리지 못했기 때문에 만일 돌아서서 도망간다면 마귀의 창에 관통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깨닫고 결국 용감하게 대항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리하여 크리스천은 마침내 아볼루온과 마주서게 되었다. 그런데 그 마귀의 모습은 정말 보기만 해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흉측하기 짝이 없었다. 몸은 물고기 같은 비늘로 덮여 있었고 이것이 또한 마귀의 자랑거리였다. 등에는 용의 날개 같은 것이 솟아 있었으며 발은 곰의 발과 같았고 배에서는 시뻘건 불길과 검은 연기가 쏟아져 나오고 있었으며 입은 사자의 입과도 같았다. 그는 크리스천에게 바짝 다가오더니 경멸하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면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아볼루온, 너는 도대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놈이냐? 크리스천, 나는 모든 악의 소굴인 멸망의 도시에서 떠나 시온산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로다. 아볼루온, 그렇다면 내게 복종해야 할 신자들 중에 하나로구나. 왜냐하면 네 고향 근처의 모든 나라들은 내 것이고 나는 그들의 왕이며 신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왕을 배반하고 달아나고 있느냐? 나는 네가 반성하여 다시 날 섬기기를 원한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한 방에 너를 거꾸러뜨리겠다. 크리스천, 내가 지배하는 나라에서 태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너를 섬기는 일은 몹시 힘이 들었고 내가 주는 삯으로는 생명을 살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나도 성도가 된 후에 다른 분별력 있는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나 자신을 개선해 보려는 여러 가지 방도를 찾고 있었다. 아볼루온, 쉽사리 자신의 신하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왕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도 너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겠다. 그런데 네가 나를 섬기는 일과 그것에 대한 품삯에 대해서 불평을 하니 그런 염려는 버리고 안심하고 돌아가거라. 우리나라의 사정이 허락하는 대로 너를 후대해 준다고 여기서 확고하게 약속해 주마. 크리스천, 그러나 나는 이미 네가 아닌 다른 분, 즉 왕 중의 왕이신 분께 바치기로 한 몸이니 어떻게 다시 네게로 돌아가는 것을 합리화할 수 있겠는가? 아볼루온, 너는 지금 마치 나쁜 곳에서 더 나쁜 곳으로 옮겨간다는 속담처럼 어리석은 짓을 행하고 있다. 스스로 그놈의 신하라고 자칭하면서 잠시 동안 그에게 봉사하다가 또다시 그를 속이고 내게로 돌아오는 놈들이 헤아릴 수도 없이 많다. 네 놈도 머지않아 그렇게 될 테니.
그때는 만사가 잘 해결되겠지. 크리스천, 나는 이미 그분께 신앙을 바치고 충성을 다하기로 맹세한 사람인데 만일 다시 등을 돌리고 돌아간다면 반역자로 낙인 찍혀 처형될 게 뻔하지 않은가. 아볼루온, 너는 이미 날 배반한 놈이지만 지금이라도 마음을 바꿔 내게로 돌아온다면 기꺼이 용서해주겠다. 크리스천, 내가 너에게 충성을 약속한 것은 내 나이 어렸을 때의 일이다. 뿐만 아니라 나는 지금 나의 왕의 깃발 아래 서 있다. 그분은 내가 너에게 맹종했던 모든 죄악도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러니 너 멸망의 왕 아볼루온아 잘 듣거라. 사실 나는 그분을 섬기는 일과 그분이 주시는 삭, 그분의 종들, 그의 통치, 그의 나라를 너보다 훨씬 좋아하고 있다. 그러니 더 이상 나를 설득하려는 헛수고를 하지 말고 돌아가는 게 좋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신하이며 그를 따를 것이다. 아볼루온, 그렇게 흥분하지 말고 냉정하게 마음을 가다듬어 앞으로 네가 계속 가던 길을 더 나아가고자 할 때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게 될지를 생각해 보아라. 너도 알고 있다시피 그의 신하들은 모두 나와 나의 통치를 배반하고 그에게로 떠나간 놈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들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치욕적인 죽음을 맞게 되었는지 알고 있긴 한가? 뿐만 아니라 너는 그를 섬기는 것이 나를 섬기는 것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지만 그는 그로부터 떠나 나의 손아귀에 들어온 그의 신하들을 구원하려고 나서는 일이 절대로 없다. 그러나 나는 나를 충실히 섬겼던 신하들을 그에게 잡혀있는 상태라고 할지라도 그들을 나의 모든 권력과 온갖 수단 방법을 다해 구원해내고 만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지금 나는 너를 구원해 주려는 것이다. 크리스천, 그분께서 지금 당장 그의 신하들을 구원해 주지 않고 참으며 기다리시는 이유는 의도적으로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다. 너는 그들이 결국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종말을 가장 영광스러운 것으로 여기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현세의 구원을 별로 기대하지 않는 반면 하나님, 그들의 임금께서 자신의 영광 혹은 천사들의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실 때 얻게 될 영원한 영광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아볼루온, 내가 이미 그분을 섬기는데 불충실했거늘 어떻게 그로부터 품삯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크리스천, 마귀 아볼루온아, 어떤 점에서 내가 그분께 불충실했다는 말인가? 아볼루온, 우선 네가 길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낙심의 늪에 빠져 거의 질식하게 될 뻔했을 때 결심이 흔들렸었고, 너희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네 짐을 벗겨줄 때까지 한 길로 나아갔어야 했는데 세속의 유혹에 넘어가 다른 길에 빠져들고 말았으며 어리석은 잠에 빠졌다가 귀중한 증거들을 잃어버렸고 사자의 으르렁대는 모습을 보자 속으로 돌아갈 생각을 품지 않았더냐. 또 여행하는 도중에 보고 들은 것들을 이야기할 때에 네 모든 언행 속에서 내적인 자만심과 허영심이 있었다. 크리스천, 네가 한 말이 모두 사실이다. 더구나 네가 채 말하지 않는 많은 잘못들이 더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섬기는 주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사 모든 걸 다 용서해 주신다. 그뿐만 아니라 너의 나라에서 너를 섬길 때 몸에 배어버린 여러 가지 약점들로 인하여 난 늘 신음하고 슬퍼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약점들마저도 용서해 주셨다. 그러자 아볼로는 벌컥 화를 내면서 달려들 듯한 기세로 말했다. 아볼로온, 나는 네가 섬기는 그 왕과는 불구대천의 원수지간이다. 그의 인격, 그의 율법, 그의 백성들까지 모두 미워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너를 일부러 방해하려고 이렇게 나온 것이다. 크리스천, 마귀야, 공연히 나서지 말라. 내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하나님의 길, 곧 거룩한 길이다. 그러니 네 자신이나 조심하거라. 그러자 아볼로는 길 전체를 가로막으며 이렇게 말했다. 난 이런 일에 대해서는 무서울 것이 없으니 죽을 각오를 단단히 해두거라. 내가 저 끝없는 지옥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기필코 여기서 너의 영혼을 멸망시켜 한 발자국도 더 못 나가게 할 것이다. 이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마귀는 불붙는 창을 크리스천의 가슴을 향해 던졌다. 다행히도 크리스천은 손에 방패를 쥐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막아낼 수 있었다. 이제 분발해야 할 때가 이르렀다고 생각한 크리스천은 칼을 빼들었다. 그러자 아볼로는 여러 개의 투창들을 우박처럼 한꺼번에 퍼부으면서 맹렬하게 돌격해왔다. 크리스천은 있는 힘을 다해서 그 많은 창들을 피하려고 애썼으나 결국 머리와 손과 발에 부상을 입고 말았다. 이로 인하여 크리스천은 약간 뒤로 물러서게 되었다. 이때 아볼론이 전력을 다해서 공격해왔으나 크리스천은 다시 용기를 내어 사내답게 최선을 다해서 싸웠다. 이 치열한 싸움이 거의 반나절 이상 계속되었으므로 크리스천은 그만 기진맥진해지고 말았다. 몸에 여기저기에 부상을 입고 있었으므로 그 상처로 인해 점차 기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다. 아볼로는 마침 좋은 기회다 싶어 크리스천에게로 와락 달려들었다. 그가 거칠게 크리스천을 넘어뜨리는 바람에 크리스천의 손에서 검이 떨어져 나가고 말았다. 그러자 아볼로는 자, 이제 꼼짝 말아라 하고 거칠게 소리지르며 크리스천을 마구 내리눌렀다. 그래서 크리스천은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
크리스천은 절망에 빠져 시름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마귀가 최후의 일격을 가하려고 할 때 재빠르게 손을 뻗어 칼을 집어들 수 있었다. 그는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라고 외치면서 온 힘을 다해 마귀를 칼로 찔렀더니 그는 치명상을 입은 듯 비틀거리며 뒤로 나자빠졌다. 이 모습을 본 크리스천은 그럼 그렇지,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외치면서 다시 반격하려 하자 아볼로는 용의 날개를 펼쳐서 멀리 달아나 버렸고 그 이후로 크리스천은 다시는 그를 보지 못하였다. 이 전투는 나처럼 직접 보고 들은 사람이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포효와 고함소리와 불길이 오가는 소름끼치는 전투였다. 아볼로는 싸우는 도중 내내 무시무시한 소리로 으르렁거리며 용 같은 노호를 발하고 있었고 크리스천은 가슴속에서 우러나오는 한숨과 신음소리를 계속 발하고 있었다. 양쪽 날을 세운 칼로 마귀에게 치명적인 부상을 입힌 것을 확실히 알게 될 때까지 그는 한 번도 유쾌한 표정을 나타내지 않았으며 마침내 마귀를 물리치고 나서야 미소를 지으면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정말 일찍이 보지 못한 가장 치열하고 무시무시한 전투 광경이었다. 힘의 상대가 도저히 되지 못한 전투였지만 크리스천은 천사처럼 싸워야 했노라. 아, 그러나 보라. 용감한 대장부의 재치 있는 검과 방패 솜씨는 용과 같이 힘센 마귀를 물리쳐 버렸도다. 전투가 끝나자 크리스천은 사자의 입으로부터 나를 구해주시고 마귀 아볼루온과의 싸움에서 나를 도와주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며 다음과 같은 찬송을 드렸다. 악마의 두목인 저 거대한 바알세불이 나를 파멸시키려고 중무장하고 와서 소름끼치는 분노를 품고 불꽃처럼 맹렬하게 달려들었으나 복받은 미가엘 천사장이 나를 도와주사 날선검의 위력을 발휘함으로써 재빨리 저 못된 마귀를 쫓아버렸도다. 그러므로 고마우신 주님께 영원한 찬송을 드리며 영원토록 그의 거룩한 이름에 찬양과 감사를 드리나이다. 그때 어떤 사람이 생명나무 잎을 가져다가 크리스천에게 주었는데 크리스천이 그것을 받아서 싸움 도중에 얻은 상처 위에 붙였더니 상처가 순식간에 씻은 듯이 아물어버렸다. 그는 또한 그 자리에 앉아서 아침에 그를 바래다 준 세 처녀들한테 얻은 빵과 포도주를 먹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원기를 회복한 크리스천은 빼어든 검을 그대로 손에 쥔 채 여행을 계속했다. 앞으로 또 어떤 마귀들을 만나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서였으나 그 골짜기를 거의 다 지나갈 때까지 아볼루온은 물론 다른 마귀들의 습격도 받지 않았다.
그런데 이 골짜기를 다 지나자 또 하나의 골짜기가 나타났다. 그곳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곳이었는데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골짜기의 한가운데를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크리스천은 그곳을 지나가지 않을 수 없었다. 이 골짜기는 매우 고독하고 인적이 없는 곳으로서 일찍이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곳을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이라 묘사했다. 그런데 이 골짜기에서 크리스천은 아볼루온과의 치열한 싸움보다도 훨씬 더 심각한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다. 이제 그 난관을 아래에 기록하고자 한다.